감이 자꾸만 자기에게 감자라고 부르는 게 너무나 싫었어요. 자기는 감인데 주변에 있는 채소나 과일들은 자꾸만 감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꾸만 싫어서 화를 내니까 재미있죠? 옆에 있는 채소들은 자꾸 감에게 감자야 감자야 하면서 놀려댔습니다. 나는 감자가 아니라고 아무리 외쳐대도 자꾸만 감자라고 놀리니 열받았어요. 그래서 감이 마치 홍시처럼 그렇게 변해가지고 터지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자꾸만 놀려댔죠. 그러다가 혈압이 올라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자꾸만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터질지도 모른다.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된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더 이상 놀리지 않고 감이 깨어나길 기다렸죠. 그런데 홍당무가 너무나 착해서 감이 아프니까 가서 병문안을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절대로 자극하지 말라고, 감자라고 절대 부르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주의를 줬습니다. 너무나 착한 홍당무는 평소에도 안 불렀지만 이번에도 안 부르겠다고 약속하고 나서 이제 병실로 향했죠. 감이 누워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홍당무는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이렇게 말했어요. 감, 자? 감은 터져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당에 올 때는 어떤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웃을 준비하라고 그랬죠? 밝을 준비하라고 그랬죠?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소를 띠는 사람들, 많이 웃는 사람들은 좋은 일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이 호감을 갖기 때문입니다. 근데 내가 회사 가서 웃어야 되겠다, 어떤 일이 있을 때는 웃어야 되겠다고 말하지만 그게 평상시에 자꾸만 훈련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마음을 먹어도 자꾸 까먹어요, 안 까먹어요? 웃어야 되겠다 그러는데 어느샌가 내 인상은 점점 웃지 않고 있죠. 제 기회가 되면 여기다가 카메라 설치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을 보면서 강론을 하는지 여러분들도 그 고통을 함께 누리도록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꾸 웃으라고 하는 것은 웃으면요, 안 될 일도 됩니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하죠. 웃는 사람들은요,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나눠주는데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찡그리고 있고 어떤 사람은 계속 나를 향해서 웃고 있어요. 그럼 누구한테 줄 것 같아요? 그럼 당연히 웃는 사람에게 줄 수밖에 없죠. 어떤 사람이 승진을 잘하겠습니까? 실력이 비등비등한데 한 사람은 맨날 인상만 쓰고 있어요. 한 사람은 자꾸 웃고 있어요. 그럼 누가 더 승진이 빠를까요?
당연하죠. 그렇다고 이상하게 웃으면 안 돼요. 제가 쳐다보면서 희죽희죽 되면 이거 큰일 날 수 있어요. 이런 웃음이 아니라 자꾸만 내가 미소를 짓고 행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웃는 사람은요, 창조적인 능력이 발휘된다고 합니다. 근데 찡그리고 있는 사람은 창조적인 능력이 점점 죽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웃는 사람은 뭔가 자신이 있어 보이는 거죠. 웃는 사람은 뭔가 여유가 있어 보이죠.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함께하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웃지 않는 사람은요, 함께하고 싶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밀어놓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래도 포인트가 필요하죠. 내가 자꾸만 웃는다는 것을 까먹을지라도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성당에 들어서서 성호를 긋는 그 순간, 성당에 들어오는 그 순간 웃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면 기억하면 반드시 어떻게 하면 돼요? 웃으면 돼요. 까먹을지라도 분명히 기억이 날 거예요. 그리고 일상생활하다 보면 제 말이 떠오를 겁니다. 여러분 웃으십시오. 여러분 웃으십시오. 여러분 웃으십시오라는 제 말이 떠오를 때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화날 때도 웃으면 돼요. 그렇다고 비웃으면 안 되죠? 이 평상시에 연습이 안 되면 이게 비웃어져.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제가 어떤 얘기를 하면 재미가 없어도 여러분들은 웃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속아요. 자꾸만 웃으면, 긍정적인 생각을 자꾸만 하면 뇌가 속습니다. 오늘 제가 그리스도의 향기에 자기 암시와 믿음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본당 신부의 편지에 글을 남겼죠? 미사 시간에 읽으라는 거 아니에요. 집에 가서 읽어보십시오. 우리 뇌가 속기 때문에 긍정적인 사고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거죠. 그러나 뇌를 정말 속이려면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돼요. 내가 거기에 푹 빠져서 생각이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린 이미 다 컸어요. 주일학교 학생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뀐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인간의 성격은 바뀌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생각이 바뀌면 폭이 넓어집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은 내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린 뭘 바꾸면 돼요? 느낌과 생각을 바꾸면 돼요. 그러면 행동과 말도 바뀔 수 있으니까. 그러나 행동과 말도 어떤 원칙을 두고 하는 것이 좋겠죠? 대부분의 경우에 삶이 바뀌지 않는 것은 다른 영향이 아니라 그 영향에 반응하는 내 자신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도 자꾸만 남 탓을 하니까 안 바뀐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생활을 지배하는 여러 가지 정서들이 있습니다. 생각과 정서를 바꿔야 된다고 했는데 정서가 더 중요해요. 정서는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하는 대로 사람은 살아가지 않아요. 그러나 느끼는 대로 살아간다는 거죠. 느낌을 바꾸기 위해서 생각을 바꾸기도 하지만 느낌이 바뀌면 생각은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있을 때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이 자꾸만 긍정적으로 갑니까? 아니면 부정적으로 갑니까?
마음에 들게 생겼어요? 그러면 뭘 하든지 좋게 생각돼요? 아니면 안 좋게 생각돼요? 좋게 생각이 되죠? 그래서 정서에 대해서 가만히 들여다봐야 돼요. 정말 놀라운 것은 부부관계도 그렇고요, 가족관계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내 정서가 엄청나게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누가 책임져야 돼요? 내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성당에 오셨을 때는 믿음 안에서 하느님께 온전히 맡기고 치유를 바라면서 내가 어떤 느낌을 갖는지 들여다보셔야 돼요. 여기부터 치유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거기에 아주 좋은 효과가 나는 것이 바로 말씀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충분히 생각하는 사람은 많은 보화를 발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성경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주일에 여러분들이 오셨을 때 강론을 통해서 도대체 어떻게 봐야 되는지 다시 한번 재조명하시기 바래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으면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가 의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무의식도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바뀐다는 거죠. 자꾸만 자꾸만 들으세요. 자꾸만 자꾸만 듣다 보면 내 느낌이 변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떤 사람이 러시아 제정시대에 동서기관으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실수를 해가지고 시장에 구두를 밟았어요. 큰일 났죠? 지금하고 시대가 달라요. 시장의 구두를 밟는다는 것은 자살 행위와도 같습니다. 이제 잘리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거죠. 너무나 걱정됐어요. 이렇게 잘리고 나면 처자식은 어떻게 살 수 있단 말인가. 그래서 그 자리에서 즉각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앞에 있는 사람과 계속해서 토론을 하고 있었어요. 집에 와서 걱정이 태산 같죠? 이러다가 잘리면 어떡하나? 그 다음날 가서 다시 한번 용서를 청해야 되겠다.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출근했습니다. 아직 시장은 나오지 않았어요. 기다리다가 시장에 출근했을 때 다시 다가가서 어제 제가 정말, 정말 무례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시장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앞에 있는 사람과 열띤 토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들어주지 않았던 거죠. 집에 와서 또 걱정했어요. 이러다가 정말 잘리는 것이 아닌가. 이제는 나를 보려고도 하지 않는구나. 그 다음 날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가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청했어요. 저에게는 처자식이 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시장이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해요. 이 미친놈은 누군데 계속 와서 헛소리를 지껄이냐고 하면서 쫓아버립니다. 절망감에 사로잡힙니다. 드디어 내가 잘리는구나. 집에 와서 걱정을 하지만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밤새 끙끙 앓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내가 출근하라고 깨웠어요. 그러나 절망감에 사로잡힌 그 사람은 깨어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도스토예프스키의 단편소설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시장은 그 사람이 누군지도 몰랐어요. 발이 밟힌지도 몰랐던 거죠. 근데 매일 와서 용서해달라고 하니 어때요? 바빠 죽겠는데 지금 토론하면서 막 얘기하는데 구두가 밟힌지도 모르는데 옆에 와서 미안하다고 하니까 뭔 소리인지. 그러나 이 토론을 멈출 수가 없죠. 그 다음날 돼서 또 와서 그러죠. 그 다음날 또 그러죠. 그러니 어떻게 보였겠어요? 이 미친놈은 누군데? 계속 와서 나한테 일어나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괜한 걱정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걱정하거나 염려는 끊이지 않아요. 그래서 불교에서 뭐라고 합니까? 인생 자체가 고다. 인생 고라고 하죠. 고스톱 말고 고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성제를 말하죠. 근데 인간의 고통에 대해서 우리는 좀 다르다는 거죠. 우리에게 있어서는 인간의 고통이라는 것은 업이 아니에요. 불교에서 뭐라고 합니까? 업에 따라서 바뀌죠. 우리 안에 뭐가 있다? 불성이 있어서 이 불성을 닦으면 뭐가 됩니까? 니르바나. 닦으면 뭐가 되죠? 아라한 또는 부처라고 부르는 부처가 됐을 때 이것이 무엇입니까? 열반이요 해탈의 경지라는 거죠. 성당에 왔는데 왜 불교 교리를 하고 있나? 그래서 불교에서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해서 위로는 이치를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이롭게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모든 구원은 자력구원이에요? 타력구원이에요? 자력구원이에요. 내가 불성을 닦아서 깨달은 자, 경각자가 되어서 부처가 되어야만 이 윤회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 안에서 업이 쌓입니다. 착한 일 하면 어떤 업이 쌓여요? 선업이 쌓이죠. 악한 일 하면 무슨 업이 쌓입니까? 악업이 쌓입니다. 그래서 전설의 고향 같은 거 보면 뭐라고 해요? 업보로다, 업보로다 하죠. 그래서 선업이 많이 쌓이면 나중에 어디 가죠? 극락에 갑니다. 근데 악업을 쌓으면 어떻습니까? 극락에 가지 못해요. 어디로 갑니까? 축생계로 가거나 아니면 지옥불로 가죠. 이게 계속 돌고 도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그래요? 마치 수레바퀴에 바퀴 같아 해서 윤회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걸 벗어나기 위해서는 내가 부처가 돼서 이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면 더 이상 윤회를 거듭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불교의 교리죠. 자력구원이에요. 근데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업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업을 쌓았다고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느님의 도우심, 즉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선행을 함으로 인해서 의화되어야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력구원이에요? 타력구원이에요? 내가 하는 일은 요만큼밖에 안 되지만 이미 누가 구원을 이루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뭐라고 부릅니까?
구세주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이것은 타력구원이에요? 아니면 자력구원이에요? 타력구원이죠. 내 힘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이끄심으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자연종교에서는 나를 닦는 게 중요해요. 내가 중심입니다. 나를 비우는 것도 내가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나를 비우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할 수 없다. 나를 닦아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말씀을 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죠. 깨닫고 나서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실천하면서 체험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느님 체험이라는 거죠. 때로는 내 뜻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분의 말씀이니까 내가 실천하면서 분명히 체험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우리 교리의 기본이죠. 질문이에요. 기본이죠? 이거 모르시면 안 돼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중심은 누가 되어야 된다? 내 자신이 아니라 하느님이 되어야 된다. 그런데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꾸만 내가 염려한다는 것은, 근심을 한다는 것은 마음을 빼앗긴다는 거죠. 우리가 성서의 염려, 근심이라는 단어를 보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마음이 나뉜다는 뜻입니다. 우리 마음은 어디로 가 있어야 돼요? 오로지 하느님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되죠. 근데 마음이 나뉘면 어떻게 돼요? 하느님으로 나아가지 못하죠. 우리도 걱정하면서 염려하면서 어때요? 자꾸 딴 생각하죠. 그런 소리 가끔 하지 않아요? 밥 먹다가 갑자기 멍하니 있으면 뭐라 그래요? 왜 멍 때려? 그러잖아요. 그 왜 멍 때려요? 밥이 맛있어서? 그럼 즐거운 일이 있어서 멍 때려요? 아, 즐거워, 이렇게? 그럼 어떤 일 때문에 그러죠? 멍하니 마치 뇌가 멈춘 것처럼 멍하니 있을 때 있죠? 뭐 때문에 그래요? 복권에 당첨됐대. 그래? 이럽니까? 아니죠. 슬픈 일이 있거나 아픈 일이 있거나 걱정이나 고민거리가 있을 때 나도 모르게 자꾸 정신을 빼앗겨요, 안 뺏겨요? 뺏기죠? 운전하고 가는데 자꾸 걱정거리 생각나면 운전이 제대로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접촉사고 했을 때 한번 보세요. 운전 미숙일 수도 있지만 베테랑이 접촉사고 난다는 것은 분명히 그 순간에 뭐 했다? 딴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멍 때리는 건 근심이나 염려는 휴대폰보다 무서워요. 진짜 그래요. 휴대폰 하면서 물론 운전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정신 똑바로 차릴 수나 있어. 근데 염려나 걱정은요, 눈앞이 보이지 않게 합니다. 무슨 일을 하게 만들지 몰라요. 마음의 에너지를 빼앗아 간다는 거죠. 그럼 어떤 사람이 염려하고 걱정합니까? 예전에 제가 알던 청년이 와서 그래요. 신부님, 제가 직장에 취직한 지 일주일이 됐는데 처음에는 되게 좋은 회사라서 되게 좋았대요. 근데 상사한테 찍혔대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지옥이래요. 늘 나를 속된 말로 갈구는 것 같고 내가 뭐라고 말 한마디 하면 꼬투리 잡고, 그러니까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죠? 그래서 죽을 맛이래요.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얼굴로 출근하겠습니까? 죽상을 쓰면서 출근하겠죠. 책상에 앉아가지고 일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볼 때 표정이 굳어 있겠습니까? 아니면 밝아 있겠습니까? 당연히 굳어 있죠. 그리고 그 사람만 보면 어때요? 마음에서 벌써 걱정거리가 생기죠. 찍혔는데 어떻게 하나. 그러니까 미소는 사라지고 말죠. 심지어는 멀리서 그 사람이 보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가는데 그 상사가 와 그러면 어떡하죠? 숨어가지고 이렇게 못 본 척하죠. 그럼 그 상사는 나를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우리가 참 멍청해요. 그죠? 그 사람이 나를 피해가면 그 사람도 압니다. 부정적인 정서는요, 상대방이 느껴요. 되게 이상해요. 내가 어떤 호감을 갖고 있어 상대방이 느끼지만 부정적인 정서는 기가 막히게 눈치챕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상사가 자기를 찍었다, 내가 저 사람이 두렵다 라는 생각만 하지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느낌을 갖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 않죠. 이 사람 무서우니까 행동하지만 상사가 볼 때는 어때요? 싸가지 없네, 버릇이 없네, 뭐 못 배운 놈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죠. 그러니까 악순환이 반복되겠죠. 어느 날 이제 정말 정식으로 면담을 청해서 제가 그랬어요. 그럼 네가 내 말을 들을래? 듣겠대요. 무조건 내 말을 들어. 앞으로는 그 사람 앞에서 반드시 미소를 띄우도록 해. 근데 비웃으면 안 돼. 처음에는 어떤 반응이 올지 몰라. 그래도 속으로 기도하면 절대로 이 미소를 잃지 않도록 해. 그 다음에 너는 지금 수동적인 자세로 그 사람에 대항하고 있지만 주도권을 네가 잡아야 돼. 출근하자마자 앞에 가서 인사해. 밝게. 그러면 그 사람은 당황스러울 거야. 그러나 그 상황이 너에게 주도권을 줄 수 있어 라고 말해줍니다. 왜냐면요, 우리의 모든 반응은 수동적이거든요. 주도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있다는 거죠. 사람은 언제 당황하는지 아세요? 주도권을 빼앗겼을 때 당황해요. 내가 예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당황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나를 피한 줄 알았는데 와서 인사해. 뭐 어떤 생각이 들어요? 미쳤나? 아니면 더 싸가지가 없는 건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순간이 반복이 되고 반복이 되면 인간은 망각하는 존재입니다. 눈앞에 있는 것을 더 믿게 돼요. 대신 미소를 잃지 말라고 그랬죠. 인간의 아이 컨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100번의 말보다도요, 따뜻한 눈빛 하나가 상대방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어디 가면 나한테 호감을 가진 사람 어떻게 알아요? 이상하게 저 사람이 호감이 가. 왜 호감이 가는지 아세요?
나를 보고 웃어주기 때문에 그래요. 자꾸만 자꾸만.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미용실 가더라도 웃는 미용사가 좋아요? 아니면 맨날 찡그리고 있는 미용사가 좋아요? 실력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도 왠지 웃는 미용사는 잘하는 것 같죠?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단순한지 몰라요. 정말 섬세하지 않습니다. 이제 얘가 가가지고 했죠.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내 안에 부담감이 있는데 그래도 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처음에 하니까 상대방이 되게 호의로 받아들일 것 같으면 틱틱거릴 것 같아요. 당연히 틱틱거립니다. 그래도 인사하고 그 다음에 여러 사람들한테 말들 할 때 젊은 사람들은요, 어른들이 말할 때 잘 안 듣거든요. 요때가 기회입니다. 눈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정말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호감을 형성하라고 그랬어요. 얘가 한 거죠. 처음에는 우리 보통 말하다가 내 말 안 듣고 내 말 들으면 누구한테 눈이 가요? 자꾸 듣는 사람한테 더 말을 많이 하게 되죠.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저는 달라요. 저는 미사 시간에 말을 듣는 사람에게 눈이 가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눈이 가요? 안 듣는 사람한테 눈이 가. 저는 조금 반대예요. 어쨌든 이분이 이제 이야기하는데 평상시에는 젊은 사람들이 얘기하면 자기들끼리 얘기하거든요. 커피 한잔 하면서도 식사 후에도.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맨 앞에 앉아가지고 계속 듣는 거죠. 질문도 하면서. 처음에는 탐탁치 않죠. 근데 내 말을 자꾸 들어주거든. 그러니까 말하면서 신나요, 안 신나요? 신나거든. 이 사람에 대한 인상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그러니까 어느 날 이렇게 말하더래요. 내가 자네에 대해서 오해를 했었는데 이제 보니까 괜찮은 사람 같네 라고 말합니다. 이제 마음이 바뀌죠. 오더니 그래요. 신부님, 제가 보니까요, 그분이 원래는 안 그러신데 그때만 그러셨던 것 같아요. 알고 보니 되게 좋은 분이에요 라고 청년이 말합니다. 누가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이제 본인의 생각이 바뀌었죠. 본인의 느낌이 바뀌었죠. 그러니 관계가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당연히 좋아지죠. 그렇게 어른을 모셨으니 어디 가서도 어른 대우를 잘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위로 올라갈까요, 아래로 떨어질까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근데 걱정하느라고 밤에 잠도 못 자고 보면 피하고 염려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날은 염려가 더 커지죠. 그 다음은 더 커지죠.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왜 걱정하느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왜 걱정하느냐? 이 말씀은 아예 걱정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 듣고 집에 가가지고 우리 형제님들, 예수님께서 먹을 거 걱정하지 말래, 마실 거 걱정하지 말래, 입을 거 걱정하지 말래니까 나 오늘부터 놀 거야 하면서 맨날 놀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혼 당하거나 굶어 죽거나 둘 중에 하나란 얘기죠. 예수님의 말씀은 이 말씀이 아닙니다. 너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을 사랑하면 한쪽을 미워할 수밖에 없다. 한쪽을 떠받들면 한쪽을 업신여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여기 미워한다는 것은요, 덜 사랑한다는 얘기입니다. 비교한다는 거죠. 이것이 나에게 소중하지만 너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 비하면 이거는 버릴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건 버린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 마음에 비하면 이건 내가 미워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뉘앙스를 좀 아시겠습니까? 답답해서 대답이 없어가지고 뭐 이해하면 이해한다, 안 하면 안 하신다 대답을 하셔. 이해하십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나 이뻐 그러니까 너를 보면 이 꽃이 추해 라고 말하는 건 뭔 얘기예요? 해봤어야 알지. 네가 워낙 이뻐서 이 꽃도 이쁘지만 네 얼굴을 보면 이 꽃은 추하다는 거죠. 꽃이 추하다는 얘기입니까? 뭐 이거 거짓말이죠. 상대방이 이쁘다는 얘기죠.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 그런 얘기 서로 안 하시고 결혼하셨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뭐 중요한 건 뭐냐면 돈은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까? 필요하지 않은 겁니까? 재물이 악하다고 하면 여러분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디 가요? 돈 벌러 가잖아요. 그럼 뭐 벌러 가는 거야? 악한 거 벌러 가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재물도 소중하지만 누가 더 중요하다? 하느님이 더 중요하다. 옷이나 먹을 것이나 마실 것은 재물이죠. 그러나 왜 먹습니까? 목숨을 위해서. 목숨을 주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야, 먹을 거와 마실 게 뭐 중요해? 그것보다 목숨이 더 중요하지 않느냐? 입을 게 중요해? 아니지. 몸이 더 중요하지 라고 하는 것은 입지 말란 얘기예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성경이라는 것은 그 안에 있는 깊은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잘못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무 쓸데없는 걱정을 하면서 거기 매이지 마라. 지금 네 삶에 걱정이 많다는 것은 하느님이 안 계시다는 얘기죠. 그분께 의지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인데 걱정하느라고 자꾸 거기 매여 있으면 어때요? 걱정하면 불안해지죠? 불안하니까 어떻게 해요? 더 가지려고 하잖아요, 계속. 왜? 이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서 재물을 계속 모으지 않습니까? 재물을 계속 모으면 마음이 어디 묶여요? 재물에 묶이죠. 이게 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쓸 때 쓰지 못하고 자꾸 집착하고 걱정거리가 더 늘고 염려거리가 생기고 이 돈 없어지면 어떡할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벌까? 이렇게 하면서 하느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정신 차려보면 어때요? 이미 인생은 흘러갔다는 거죠. 정신 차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눈 깜짝할 사이에 내 인생은 망가지고 맙니다. 하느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요, 하느님께서 나머지도 곁들여 주신다 합니다. 우리가 청하기도 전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복음에 나오잖아요. 그럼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이죠. 그러니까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기라는 겁니다. 광화문에 30m 높이의 안개가 끼면 사람들은 앞을 바라보지 못해요. 근데 기가 막힌 게요, 이 30m 광화문 일대 30m 높이의 안개는 뭔지 아세요?
물 한 컵의 분량이 600억 개의 입자로 안개가 된 거래요. 근본적인 건 뭐예요? 물 한 컵 때문에 우리가 그 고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근심 걱정 그거 하나예요. 이거 누가 늘려가는 거예요? 내가 늘려가죠. 그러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님께 맡기십시오. 잠시 눈을 감으세요. 걱정이 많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독서에서 말하죠. 어미가 젖먹이를 어찌 잊을 수 있겠느냐? 하지만 어미가 젖먹이를 잊는다고 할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은 이런 분이세요. 그러니 맡기고 지금의 최선을 다하십시오. 내일 일 몰라요. 온전히 맡기십시오. 걱정한다고 해서 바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오늘을 성실히 살아가는 거죠. 왜 걱정하십니까? 걱정하니까 될 일도 안 되죠. 온전히 맡기고 지금의 최선을 다하십시오. 말씀과 기도와 미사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십시오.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